청각장애인 분들이 그 할인권이 나오고 청각장애인 분들이 여러 극장에 갔었어요. 그 CGV 지역에 있는 CGV 지점에서 영화를 본 분도 계시고 롯데시네마 쪽에서 영화를 본 분도 계시고 한데 그 중에 CGV에서 관람했던 분들만 진정에 동의를 해주셨어요. 사실 저희는 진정을 하겠다고 동의를 해줘야 진정이 되니까 CGV에 참여했던 CGV에서 영화 관람을 했던 분들만 차별 진정에 저희가 동의를 해서 오늘 진정은 우리 CGV하고 영화진흥위원회 두 곳을 진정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작을 하면서 먼저 인사말을 먼저 듣겠습니다. 우리 그 장애의 벽을 허무는 사람들 김주현 대표로부터 오늘 왜 이런 진정을 하는지 먼저 그 얘기를 먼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애의 벽을 허무는 사람들 김주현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가을이 오는가 싶더니 겨울이 성큼 다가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날씨는 이렇게 추워도 우리가 하는 활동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는 세상, 평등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모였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영화 관람 문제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장애인의 영화 관람권 문제가 논의된 지는 오래되었습니다. 그동안 환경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보편적인 영화 관람의 환경은 아닌 것이 사실입니다. 얼마 전 우리 단체로 민원들이 들어왔습니다. 영화를 관람했던 청각장애인들이 자막이 없어 영화를 보기 어렵다는 내용들입니다. 매번 극장 측에 이야기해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부 영화관에서 일부 영화만 자막을 상영하여 대부분 영화를 볼 수 없다는 내용들. 사실 이들의 이야기는 너무도 타당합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되기 이전에 인기를 끌었던 영화 백두산의 경우 영화를 상영했던 곳은 1,900여 개입니다. 영화를 상영한 횟수도 17만 4천여 회나 됩니다. 하지만 장애인을 위한 자막 영화는 53개 스크린에 총 72회 상영에 그쳤습니다. 차별적인 상황입니다. 올해 초 열렸던 아카데미상 시상식에서 우리나라 영화 기생충이 작품상을 비롯하여 감독상, 각본상, 국제영화상까지 수상하며 사관왕을 달성했습니다. 그만큼 한국 영화가 성장했다는 뜻일 것입니다. 하지만 장애인의 영화 관람 현황을 보면 그런 것만도 아닌 것 같습니다. 진정한 질적인 성장은 누구도 소외받지 않게 영화 관람을 자유롭게 하는 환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장애인들에 대한 보편적인 영화 관람 환경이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 차별 진정에 참여해 주신 다른 여러 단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영화의 자막을 상영해라, 상영해라, 상영해라.